됐다. 가보겠습니다. 아, 회장님과의 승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아프리카 시절부터 우리 회장님이셨는데요. 일 년 구 개월 만에 돌아오셨대요. 네, 굉장히 오랜만에 경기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제가 여기서 지면 안 되겠죠? 아무리 회장님이라도. <laughs>
아무나 이겨라.
타임제이님도 해설해주세요.
네.
<laughs> 해설, 해설. <laughs> 자빠링 아주 좋아요. 아, 회장님 그거 모르시겠네. 일 년 구 개월 만에 오셨으면 훈련 코치 모르시겠다.
저도 그거 뭔지 몰라요.
<laughs> 타임제이님도 몰라요?
피파를 안 들어간 지, 피파볼을 안 하는 지가 꽤 돼가지고.
아, 훈련 코치라는 정말 획기적인 시스템이 나왔어요. 만약에 능숙한 몸싸움이라는 훈련 코치가 있으면 딱 몸싸움하는 그런 시츄에이션이 발생하면 강화가 돼요. 몸싸움 강화.
설마 그것도 현질입니까?
아니요, 그거, 그건 아니고 비피처럼 재화를 써야 돼요. 씨피라고. 근데 그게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에이전트랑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어서 지금 되게 이게 수급이 이제 힘든 상황이에요. 선수 옆에 저거 막 마크 같은 거 뜨잖아요. 저거 훈련 코치. 아, 똥패스였네. 날강. 어, 버텼어. 날강도 아직 현역이야. 한날도. 어, 저거 끊었어요. 지단. 요렌테 내주고 있어. 카카.
카카.
아카이. 아키아우 마우. <laughs> 빡시게 가겠습니다. 빡시게 해야 재밌지. 티티 굴리트. 방금 팀 맞추셨대요. 그래갖고 아까 일 년 구 개월 만에 하셔가지고 팀 가치가 이십억으로 내려가가지고.
야, 로드리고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그니까요. 저거 지알 시즌 로드리고. 아, 역시 옵사이드 트랩을 아직까지 잊지 않으시고 사용하시네요. 하지만 이미 익숙하다. 옵사이드 트랩 익숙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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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아스 나이스. 헉! 간다, 간다, 간다. 툭 찍어주고 오버헤드킥. 아우. 아, 까비. 아, 마스터피스 탄생할 뻔했는데. 나이스 요렌테. 이게 기본적인 지금 선수 구단 가치로 인해서 선수 차이도 조금 있을 수 있는데 훈련 코치도 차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긴 해요. 지금 회장님께서. 나이스 커트.
주앙 펠릭스 나이스 컷. 비니시우스 찌단.
와, 티티 굴리트도 있네.
그죠 그죠. <laughs> 아카 오케이. 알폰소 측면까지 왔습니다. 흡! 흡! 바로 뺏겼죠. 로드리고 드디어 잡았다. 아, 누드굴리트 주앙 펠릭스. 아, 지금 공간이 텅텅 비었죠. 툭 찍어줬는데. 오케이. 아! 이런 거. 와, 파울 아니야. 가자 지단. 흡자 흡 뜁니다. 자, 버텨 버텨냈다. 아우, 태클. 하자. 높은 크로스. 날강. 아우. 아, 한 골. 후반전에 더 빡시게. 아, 개인기 아직 안 까먹으셨나요? 네이마르. 엘에이치 네이마르. 로드리고 드래그백. 아크 정면에서 패스 주고받고 한날두 패스미스. 카카 오버래핑하는 데이비스 쭉 갑니다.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끝까지 가자. 오, 아자. 아, 요새 확실히 하, 나이가 든 게 저런 컨트롤이 저런 미세한 디테일한 부분에서 항상 아쉽더라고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드리블이 길었죠. 잘 끝냈습니다. 천만 원짜리 지금 맥토미니 아주 옵사이드 트랩 라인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 침투 가능합니다. 하지만 측면으로 달려 들어갔어요. 날강 좋아요. 들어갔고 한번 또 접고 큐에이 마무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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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와, <laughs> 저게 저게 무슨 일이?
<laughs> 이거 뭡니까? <laughs> 야, 웃긴 장면 탄생했네. 와, 진짜 굴리트답게 넣었다. 야, 회장님 고맙습니다. 진짜. 아, 웃긴 장면 하나 또 뽑아주셨어요. 아, 대단하다 진짜 굴리트. 와. 흐라데키? 저 방금 골키퍼 누구였어요? 아,
키퍼 뜬 거 보면은 흐라데키 뜬 거면 키퍼 아니에요?
예. 네. 흐라데키? 어따! 아우, 야, 거기서 사포를 쓰냐. 카카 때립니다. 아, 굴리트. 급소를 희생해서 슈플라. 자, 알폰소. 홉.
흡! 아, 또 나갔다.
와.
카카 기다리고 있죠. 아, 역시 칸셀로가 펠릭스였는데 카카한테 헤딩을 땄네. 아유, 고맙습니다. 요렌테 위로 내주고 지단. 아, 타이밍이 맞지 않아요.
아, 없어.
아, 라인이 높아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렌테 렌테. 아, 길었네. 굴리트, 로드리고. 저 측면에 저거 칸셀로인데 엄청 빠르다. 와, 네이마르네. 네이마르 네이마르 크로스. 우! 오케이, 우파메카노 급여 십사의 행복. 우파 우파메카노 시다 요렌테. 자, 오버래핑. 아, 죽을란다. 체력이 없어. 크로스 가볼까요? 박스 안에 선수가 없어요. 날강도 어디 갔어? 손흥민, 주앙 펠릭스, 로드리고. 아, 지금 굉장히 공격적인 팀인데 지금 공격을 제대로 안 되고. 오! 오!
아, 아, 못 봤다.
위험했어요. <laughs> 지단. 자, 팔십사 분 지나가고 있고. 아, 역시 굴리트 티티도 괜찮네. 티티도 굴리트는 굴리트죠, 그죠? 아, 로드리고 드리블 좋았고 박스 안쪽까지 한날도. 오! 나이스! 아, 길게. 아, 저기, 저게 안 잡히네. 맥토미니 잘 끊었어. 천만원. 천만원짜리 맥토미니. 레길론. 로드리고가 볼터치가 많네. 로드리고를 아끼시는 것 같아요. 저 로드리고는 안 바꾸신 것 같네. 나이스 태클. 한 번 더. 맥토미니. 아이, 좋아. 야! 회장님 이겼다. <laughs> 일 년 구 개월 만에 하는 회장님 이겼다. <laughs> 좋아하면 안 되는데 일 년 구 개월 만에 하는 분한테. 아, 그래도 피파는 언제나 이기면 짜릿합니다. 각종 영상 제보 방법입니다. 화면 멈춰놓고 보세요. 유튜브 앤새 채널은 항시 광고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앤새에게 항시 후원을 해주시는 감사한 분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 바이.